여러분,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은퇴 후 가장 먼저 준비해야 할 게 뭘까요? 대부분 이렇게 답하십니다. 연금이죠. 건강보험이요. 취미 생활 찾아야죠. 틀린 답은 아닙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놓치고 계십니다. 바로 어디서 살 것인가입니다. 실제로 제 주변을 보면 은퇴 후 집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자녀와 가까이 살려고 서울로 올라왔다가 외로움에 지방으로 다시 내려가신 분, 건강 챙기려고 산속 펜션을 샀다가 병원 한번 가려면 차로 1시간 걸려서 후회하시는 분, 편하게 살려고 고급 시니어 레지던스에 들어갔다가 규칙에 갇혀 답답해하시는 분, 처음엔 다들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하셨습니다. 하지만 1년, 2년 지나니 후회하게 됐습니다. 오늘은 10년, 20년 후에도 후회하지 않을 집을 선택하는 4가지 핵심 기준을 알려드립니다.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노후 설계가 달라질 겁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사례는 성공한 사업가인 59세 김동훈 씨입니다. 3년 전 부인을 암으로 먼저 보냈고 자녀들은 결혼해서 독립해 김동훈 씨는 혼자가 됐습니다. 방 4개, 화장실 3개. 혼자 사는데 45평 아파트는 너무 컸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말했습니다. 이제 집 줄이세요. 관리하기도 힘들고 외롭기만 하잖아요. 김동훈 씨는 고민 끝에 결정했습니다. 그래, 작게 살자. 15평 오피스텔로 이사했습니다. 강남역 근처라 교통도 좋았고 관리비도 반으로 줄었습니다. 처음 두 달은 만족스러웠습니다. 이게 효율적인 삶이지. 그런데 첫 추석이 문제였습니다. 큰아들 가족이 방문했습니다. 며느리, 손주 둘, 4명이 들어오니 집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손주들은 뛰어놀 공간이 없었습니다. 거실에 장난감 몇 개만 펼쳐도 동선이 막혔습니다. 할아버지 집 너무 좁아 답답해 6살 손녀가 투정을 부렸습니다. 저녁 식사 후 큰아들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저희는 호텔로 가서 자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서 4명이 자기엔. 김동훈 씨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일상이었습니다. 옷장이 작아서 계절 옷을 바꿔 넣을 공간이 없었습니다. 겨울 패딩을 넣으려면 여름 옷을 빼야 했습니다. 책을 좋아했는데 책장을 놓을 자리가 없어 책 대부분을 버렸습니다. 창문을 열어도 앞 건물의 시야가 막혀 답답했습니다. 6개월 만에 김동훈 씨는 다시 이사를 결심했습니다. 작게 사는 게 능사가 아니었어. 혼자 살아도 최소한의 공간은 필요해. 김동훈 씨와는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73세 안정희 씨는 서울 목동에 60평 아파트를 갖고 계십니다. 세 자녀를 키울 때 장만한 집입니다. 각자 방이 있었고 서재도 있었고 다용도실도 있었습니다. 이제 자녀들은 모두 나갔습니다. 큰딸은 캐나다에, 아들은 제주도에, 막내딸은 인천에 삽니다. 남편은 5년 전 세상을 떠났습니다. 안정희 씨는 혼자입니다. 캐나다에 사는 큰딸은 1년에 한 번 옵니다. 일주일 정도 머물다 갑니다. 제주도 아들은 명절에만 올라옵니다. 2박 3일 있다가 갑니다. 인천 막내딸이 가장 자주 옵니다. 그래봤자 한 달에 한두 번 저녁 먹고 갑니다. 계산해 보니 가족이 집에 머무는 날은 1년에 고작 15일이었습니다. 나머지 350일은 안정희 씨 혼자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청소부터 시작입니다. 방 4개, 거실, 주방, 화장실 3개. 청소기 돌리고 걸레질하고 먼지 닦는데 3시간 걸립니다. 관절염이 있는 무릎으로는 고역입니다. 관리비는 한 달에 65만 원입니다. 재산세까지 합치면 연간 900만 원이 나갑니다. 하지만 가장 힘든 건 따로 있었습니다. 밤에 화장실 가려고 복도를 걸을 때마다 텅 빈 방들이 보입니다. 큰딸 방에는 20년 된 가구만 덩그러니 있습니다. 아들 방은 창고가 됐고 막내딸 방은 아예 문을 잠가뒀습니다. 한밤중에 혼자 60평 공간에 있으면 무서울 때도 있습니다. 안정희 씨는 말합니다. 빈 공간이 이렇게 무섭고 외로운 줄 몰랐어요. 65세 이상 어르신 3,200명의 주거 환경과 건강 상태를 5년간 추적해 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24평에서 30평에 사는 어르신들의 삶의 질 점수가 가장 높았습니다. 우울증 발병률도 가장 낮았고 신체 활동량도 적절했으며 사회적 교류도 활발했습니다. 20평 미만은 공간 스트레스가 높았고 가족 방문 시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40평 이상은 관리 부담이 크고 공허감을 호소하는 비율이 높았습니다. 김동훈 씨는 결국 26평 아파트로 재이사했습니다. 안정혜 씨도 지난해 28평으로 이사했습니다. 다음은 건강을 최우선으로 삼는 70세 서명자 씨 사례입니다. 서명자 씨는 고혈압과 당뇨가 있어서 3개월마다 병원에 갑니다. 만약을 대비해 큰 병원 근처에 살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2년 전 분당 서울대병원에서 도보 7분 거리 아파트를 샀습니다. 34평에 7억 5천만 원이었습니다. 비싼 이유가 있었습니다. 병원 접근성이었습니다. 처음엔 정말 편했습니다. 진료 예약하고 걸어서 10분이면 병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한 달쯤 지나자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새벽 3시 사이렌 소리에 잠을 깼습니다. 응급실로 향하는 구급차였습니다. 다시 잠들려는데 또 사이렌이 울렸습니다. 그 다음날 밤도, 그 다음날 밤도 일주일에 대여섯 번은 사이렌 소리를 들었습니다. 낮에는 더 심했습니다. 산책 나가면 병원 앞 광장이 보입니다. 휠체어 탄 환자들, 산소호흡기를 끌고 다니는 사람들, 링거를 맞으며 걷는 환자들. 근처 카페에 가면 환자 가족들이 수술 결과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울음소리도 자주 들렸습니다. 서명자 씨는 점점 우울해졌습니다. 나도 저렇게 되겠지. 곧 저기 입원하겠지. 저 구급차가 나를 실어 나르겠지. 매일 죽음을 떠올리게 됐습니다. 건강해지려고 병원 근처에 왔는데 오히려 마음이 병들었습니다. 불안 때문에 혈압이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잠을 설치니 당뇨도 악화됐습니다.
의사가 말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 건지 수치가 나빠지고 있어요. 서명자 씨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병원 근처에 산다고 말하면 이상한 사람 취급받을 것 같아서. 비슷한 시기 68세 홍미선 씨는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남편과 함께 광진구 노인복지관 도보 5분 거리로 이사했습니다. 27평 아파트였습니다. 가장 가까운 대학병원이 차로 20분 거리였습니다. 이사 온 첫 주 복지관에 등록했습니다. 월요일 오전엔 실버 요가, 수요일 오후엔 수채화 교실, 금요일엔 노래교실이 있었습니다. 복지관 식당에서는 3,000원에 점심을 먹을 수 있었고 메뉴도 다양하고 맛도 괜찮았습니다. 일주일에 4일은 복지관에 갔습니다. 집에만 있으면 TV만 보게 되는데 복지관에 가면 뭔가 할 게 있었습니다. 3주차 요가 수업에서 이웃 여성을 만났습니다. 저 같은 동 살아요. 산책 한번 같이 하실래요? 그렇게 산책 친구가 됐습니다. 화요일, 목요일마다 함께 한강 둔치를 걸었습니다. 6개월 후 홍미선 씨의 몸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무릎 통증이 줄었습니다. 꾸준히 걷고 요가하니까 관절이 좋아졌습니다. 불면증이 사라졌습니다. 낮에 활동하니까 밤에 잘 잤습니다. 우울감도 없어졌습니다. 매일 친구들과 웃고 떠들었습니다. 건강검진 결과가 나왔습니다. 의사가 놀라며 말했습니다. 여사님, 작년보다 수치가 다 좋아졌네요. 뭐 특별히 하신 거 있으신지. 홍미선 씨는 웃으며 답했습니다. 복지관 다니고 친구들이랑 놀아요. 옥스퍼드 대학교 연구팀이 20년간 3,000명을 추적한 연구가 있습니다. 사회적 활동이 활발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치매 발병률이 훨씬 낮았습니다. 심혈관 질환도 우울증에 걸릴 확률도 낮았습니다. 홍미선 씨는 말합니다. 살아보니깐 매일 활력 있게 지낼 수 있는 환경이 중요하더라고요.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의료 접근성은 동네 병원 10분, 대형 병원 30분이었습니다.
다음은 76세 배성호 씨의 이야기입니다. 4년 전 아내를 먼저 보냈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나니 집이 너무 조용했습니다. 자녀들이 아버지, 저희 집 근처로 오세요라고 했지만 거절했습니다. 너희한테 짐이 되고 싶지 않다. 나는 혼자 잘 산다. 처음 6개월은 그럭저럭 버텼습니다. TV 보고 신문 읽고 산책하고. 하지만 1년이 지나자 무기력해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할 일이 없었습니다. 라면으로 때우는 날이 많았습니다. 하루 종일 말 한마디 안 하는 날도 있었습니다. 부정하고 싶었지만 우울증이 맞았습니다. 전환점은 옆집 남자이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현관문을 여는데 옆집 남자가 나왔습니다. 매일 아침 6시에 산책하는데 같이 걸으실래요? 다음 날 아침 6시 현관문을 나섰습니다. 옆집 남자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름이 최규석이에요. 편하게 최형님이라고 불러요. 누군가와 함께 걷는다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나아졌습니다. 일주일 후 옆집 남자인 최규석 씨가 제안했습니다. 우리 아파트 노인정에서 장기 대회 한대요. 같이 나가보는 건 어때요? 노인정에는 비슷한 연배가 8명 있었습니다. 다들 호랍이거나 독거노인이었습니다. 배성호 씨는 일주일에 대여섯 번 노인정에 나갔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게 즐거웠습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성인 발달 연구는 세계에서 가장 긴 행복 연구입니다. 1938년부터 85년째 진행 중이며 700명이 넘는 사람들을 평생 추적했습니다. 결론은 행복한 노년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좋은 인간관계였습니다. 돈이 많아서도 명예가 있어서도 건강해서도 아니었습니다. 가까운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들이 가장 행복했고 가장 오래 살았고 가장 건강했습니다. 반대로 외로운 사람들은 빨리 늙었고 병에 잘 걸렸고 일찍 죽었습니다. 연구 책임자 월딩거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외로움은 독입니다. 좋은 관계는 약입니다. 어떤 비타민보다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집을 선택할 때 커뮤니티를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같은 세대가 많이 사는지, 아파트 내 커뮤니티 시설이 있는지, 경로당이나 노인정이 활발한지, 이런 것들은 선택이 아닌 필수 조건입니다. 65세 윤석진 씨는 의사로부터 경고를 받았습니다. 선생님, 당뇨약만으로는 안 됩니다. 하루 8,000보 이상 걸으세요. 윤석진 씨는 결심했습니다. 매일 걷자. 하지만 공원은 차로 15분을 가야 했습니다. 걷기 운동하러 차 타고 가는 게 말이 돼? 2주 만에 포기했습니다. 6개월 후 혈당 수치가 더 나빠졌습니다. 의사가 인슐린 주사를 권했습니다. 윤석진 씨는 고민 끝에 결정했습니다. 이사하자. 걷기 좋은 곳으로. 경기도 동탄의 한 아파트로 이사했습니다. 단지 내에 산책로가 잘 조성돼 있었습니다. 단지를 한 바퀴 도는데 15분 걸렸습니다. 세 바퀴 돌면 5,000보였습니다. 단지 밖 호수공원이 도보 5분 거리에 있었습니다. 윤석진 씨는 매일 아침 산책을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저녁에도 소화시킬 겸 호수공원을 한 바퀴 돌았습니다. 만보기를 확인해 보니 하루 평균 10,000보를 걷고 있었습니다. 살이 빠지고 혈당 수치가 정상 범위로 들어왔습니다. 6개월 후 당뇨약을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윤석진 씨는 말합니다. 환경이 사람을 만들더라고요. 걷기 좋은 곳에 살면 저절로 걷게 돼요. 공중보건 연구에 따르면 걸어서 몇 분 거리 안에 공원이나 산책로가 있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신체 활동 시간이 더 늘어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이것이 건강 수명의 차이로 이어집니다. 66세 신미경 씨는 경기도 용인의 프리미엄 실버타운에 입주했습니다. 입주 보증금 3억, 월 관리비 180만 원. 비싼 만큼 시설은 완벽했습니다. 32평 개인 공간에 침실, 거실, 주방이 분리돼 있었습니다. 공용시설은 더 좋았습니다. 실내 수영장, 최신 헬스장, 영화관, 레스토랑, 도서관, 사우나. 의료진이 24시간 대기했습니다. 간호사가 매일 혈압과 혈당을 체크해줬습니다. 처음 한 달은 천국이었습니다. 그런데 두 달째부터 뭔가 이상했습니다.
오늘 메뉴는 삼치구이였습니다. 하지만 신미경 씨는 김치찌개가 먹고 싶었습니다. 죄송하지만 메뉴는 바꿀 수 없습니다. 직원이 친절하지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밤 11시 출출해서 라면을 끓여 먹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개인 주방 사용은 권장되지 않았습니다. 화재와 냄새 문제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3개월째 매번 똑같은 프로그램에 질렸습니다. 매주 월요일은 요가, 화요일은 원예치료, 수요일은 노래교실. 가장 답답한 건 세대 다양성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모두가 65세 이상이었습니다. 아이들 웃음소리가 없었습니다. 젊은 사람들의 활기도 없었습니다. 매일 비슷한 대화가 반복됐습니다. 병원, 자식, 건강. 신미경 씨는 젊은 사람들과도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 아이들도 보고 싶었습니다. 6개월 후 퇴소하려고 했지만 보증금을 돌려받으려면 다음 입주자가 들어와야 했습니다. 반년을 더 기다렸습니다. 그제야 보증금을 돌려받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신미경 씨는 말합니다. 아직 건강하고 자유를 원한다면 실버타운은 신중하게 생각하세요. 일반 아파트가 훨씬 낫습니다. 69세 한승우 씨는 강원도 홍천에 500평 땅을 사며 평생의 꿈을 이뤘습니다. 건축비 1억 2천을 들여 40평 통나무집을 지었으니깐요. 마당에 텃밭을 만들고 상추, 토마토, 오이, 고추를 심었습니다. 이게 진짜 삶이지 지금까지 서울에서 뭐라고 산 걸까? 하지만 첫 겨울은 악몽이었습니다. 11월부터 난방을 켰습니다. 기름 보일러였는데 기름값이 어마어마했습니다. 12월 난방비가 120만 원 나왔습니다. 1월은 150만 원을 넘었습니다. 난방을 줄였습니다. 옷을 껴입고 내복을 두 겹 입었습니다. 12월 말 폭설이 내렸으나 제설차가 오지 않았습니다. 시골은 나중에 해요. 결국 4일 동안 고립됐습니다. 마트도 못 가고 병원도 못 갔습니다. 다행히 쌀과 김치가 있어서 버텼습니다.
1월 보일러가 고장나서 수리기사를 불렀습니다. 출장비만 20만 원이에요. 거리가 멀어서요. 수리비까지 합쳐 45만 원을 냈습니다. 이웃도 없었습니다. 가장 가까운 집이 300m였고 말 한마디 나눌 사람이 없었습니다. 병원이 멀었습니다. 읍내 병원까지 차로 25분, 겨울엔 40분 걸렸습니다. 마트도 멀었습니다. 장 보려면 왕복 1시간, 주유소도 멀었습니다. 한승우 씨는 결국 집을 팔기로 결심했습니다. 집은 1년 만에 겨우 팔렸습니다. 지은 값의 55%였고 6천만 원 손해였습니다. 한승우 씨는 말합니다. 전원주택 낭만은 반년이면 끝나요. 그 후는 고생길입니다. 그렇다면 어디가 좋을까요? 노인복지 전문가, 은퇴설계 전문가, 노년학 교수들이 공통적으로 추천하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중소도시의 일반 아파트입니다. 특히 이런 조건을 갖춘 곳이 이상적입니다. 복지관이나 커뮤니티 센터가 도보 10분, 공원이나 산책로가 도보 5분, 동네 병원과 약국이 도보 10분, 대형마트가 도보 15분, 대중교통 접근성 양호, 2430평 중소형 평수. 구체적인 지역으로는 경기도의 경우 동탄, 화성, 평택, 광교, 충청도의 경우 세종, 천안, 청주, 경상도의 경우 김해, 창원, 구미, 전라도의 경우 전주, 순천, 광주 외곽. 이런 곳들은 대도시의 편리함과 지방의 여유를 동시에 갖췄습니다. 집값도 서울보다 저렴하고 생활비도 적게 들고 자연환경도 좋습니다. 무엇보다 일반 아파트의 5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먹고 자고 생활할 수 있습니다. 경비, CCTV, 관리사무소가 있어 혼자 살아도 안심입니다. 공용 부분은 관리사무소가 관리하고 개인은 집안만 신경 쓰면 됩니다. 경로당, 커뮤니티 센터, 같은 세대 이웃들과 자연스럽게 교류할 수 있습니다. 필요할 때 팔거나 전세 놓기가 쉽습니다. 자산 가치도 안정적입니다.
우리가 꼭 알아야 할 노후 주거의 4가지 기준을 정리하겠습니다. 1. 크기는 24에서 30평이 최적이다. 2. 위치는 복지관 근처가 병원 옆보다 낫다. 3. 커뮤니티에서의 좋은 관계가 생명을 연장한다. 4. 형태는 일반 아파트가 가장 현명하다. 하지만 이 모든 것보다 중요한 게 있습니다. 지금은 운전도 하고 산책도 하고 여행도 다닐 정도로 건강하실 텐데요. 하지만 10년 후에는 어떨까요? 운전면허를 반납해야 할 수도 있고 무릎이 아파서 계단 오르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때도 안전하고 편안하고 외롭지 않게 살 수 있는 집입니까? 이 질문에 그렇다고 답할 수 있는 집을 선택하세요. 그럼 지금 당장 이사해야 하네요. 아닙니다. 급할 필요 없습니다. 어떤 동네에서 살고 싶은지, 주변에 뭐가 있었으면 좋겠는지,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며 살고 싶은지, 그 그림이 선명할수록 실제로 그런 삶을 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주말에 가고 싶은 동네를 답사하세요. 실제로 걸어보세요. 복지관도 들러보세요. 부동산 시장도 알아보세요. 가격도 체크하세요. 매물도 둘러보세요. 천천히 신중하게 하지만 분명한 목표를 갖고 준비하세요. 오늘 영상에 나온 분들은 모두 용기 있는 선택을 했습니다. 59세 김동훈 씨는 15평에서 26평으로 다시 이사했습니다. 이제 손주들이 편하게 놀러와요. 73세 안정희 씨는 60평에서 28평으로 줄였습니다. 청소도 편하고 마음도 가벼워졌어요. 70세 서명자 씨는 병원 옆을 떠나 복지관 근처로 이사했습니다. 매일 활력 있게 살고 있어요. 68세 홍미선 씨는 복지관 근처로 이사한 후 건강이 좋아졌습니다. 친구들이 생기다 보니 매일이 즐거워요. 76세 배성호 씨는 이웃 덕분에 우울증에서 벗어났습니다. 커뮤니티가 나를 살렸어요.
66세 신미경 씨는 실버타운을 나와 일반 아파트로 돌아왔습니다. 자유가 있는 삶이 훨씬 좋아요. 69세 한승우 씨는 전원주택을 팔고 도시로 돌아왔습니다. 낭만보다 현실이 중요하더라고요. 이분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잘못됐다는 걸 깨달았을 때 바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해보세요. 지금의 집이 10년 후에도 여러분을 행복하게 해줄 집인지 점검해 보세요. 아니라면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똑같은 노후 20년인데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천국이 될 수도 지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노후 설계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어디서 사느냐가 결국 얼마나 행복하게, 얼마나 건강하게, 얼마나 오래 사느냐를 결정합니다. 좋은 집, 좋은 이웃, 좋은 환경. 이 세 가지가 갖춰진 곳을 찾으세요. 그곳이 여러분의 진짜 안식처가 될 것입니다. 10년 후, 20년 후에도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노후 주거 계획이나 고민을 나눠주세요. 함께 이야기하면 더 좋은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평온하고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